안녕하세요. 운양고 1학년 여러분, 운양고 미술 시간입니다. 오늘은 작가탐구 그 첫 번째 시간, 앤디워홀 그리고 팝아트의 주제로 우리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앤디 워홀은 누구일까요? 여기 오른쪽에 사진에 나와 있는 이 작가가 앤디 워홀입니다. 미국의 팝아트 작가이며 1960년대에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였습니다. 20세기에 가장 영향력 있는 미술가 중 하나로 평가되는 앤디 워홀은 기존의 미술이란 순수 미술이나 일부 계층이 향유할 수 있는 문화에 국한되었다면 이 앤디 워홀이란 작가는 광고의 속성을 차용한 상업미술과 순수미술을 결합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 작가의 작품의 특징은 유명인을 아이콘한 초상, 반복적인 상품 이미지 등을 통해 미국 문화의 속성을 논평하고 대담하고 선명한 색채를 담았다는 점, 또한 이 실크스크린이라는 방법을 활용하여 비개성적인 표현과 대량 복제 예술 형식을 제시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팝아트 이전의 미술이란 일부의 계층, 순수 미술에 국한된 것이었고 이 미술이라는 문화의 장르를 향유하는 계층이 뚜렷하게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작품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미술은 누가 향유할까요? 먼저 첫 번째 그림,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 미켈란젤로의 대작 천지창조입니다. 이 작품은 매우 잘 알려진 르네상스 시대의 작품이죠. 자, 두 번째, 다음으로는 바로크 시대의 우르비노의 비너스, 작가는 티치아노입니다. 아주 아름답고 관능적인 여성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 그림은 신고전주의 시대의 마라의 죽음이라는 그림이고 작가는 다비드입니다. 그렇다면 이 미술품들이 제작된 당시에 이 미술품들은 누가 향유하던 작품들이었을까요? 이 첫 번째 천지창조는 종교의 목적으로 교황의 지시로 성당의 천장에 그려진 작품이며, 두 번째 작품은 귀족의 향유물로 티치아노라는 작가에 의해 제작된 작품입니다. 세 번째 마라의 죽음은 이 그림이 제작된 당시의 혁명가였던 이 마라라는 사람의 죽음을 나타냄으로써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 제작된 작품입니다. 이 미술들은 일반의 대중의 요구에 의해 제작된 것이 아니라 일부의 권력계층, 즉 부유한 계층의 요구로 제작된 작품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편 1945년 이후로 현대미술로 넘어오게 되면서 추상표현주의라는 유파의 등장으로 이 왼쪽에 보이죠? 잭슨 폴록이라는 작품, 액션 페인팅이라는 방법으로 이 화면 자체가 아주 전면 균질적인 평면적인 이런 작품을 제작하는가 하면 오른쪽에 이 붉은 빛을 나타내고 있는 이 마크 로스코의 작품, 색면 추상 등 이 주관적인 미학을 목적으로 미술이란 일부의 계층만이 향유할 수 있는 고급 문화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팝아트의 전성기였던 1960년대의 미국 문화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 보이나요? 매스미디어의 발달로 TV에 나오는 각종 광고와 이 연예인 마릴린 먼로 사진이죠. 이 연예인들의 모습이 담긴 대중문화가 주를 이루던 시기였으며 오른쪽에 보면은 소비문화가 급증한 이런 광고 보이나요? 이런 것들이 급증한 시대였고 이렇게 마구잡이로 쏟아지는 이미지들은 대중들이 향유하는 문화로 자리를 잡게 되죠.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미술이라는 것이 이전에는 일부 계층만이 향유하던 순수한 미술이었다면 이 순수한 미술과 대중문화의 대중미술이 경계가 이 팝아트라는 장르로 인해서 허물어지기 시작하고 그 시작에 앤디 워홀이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미술이라는 장르의 대중의 이미지, 왼쪽에 당시 유명한 연예인이었던 마릴린 먼로의 이미지를 그대로 차용하는가 하면 오른쪽에 깡통 보이나요? 캠벨 수프통의 상업적 이미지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판화의 기법 중에 하나인 실크 스크린이라는 방법을 사용하여 이 작품이 제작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제작이 되는 것의 특징이 있는데요. 미술의 대량 생산이 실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던 이전의 미술은 소수의 사람들만이 향유할 수 있었던 것이 작가가 그림을 그리면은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죠. 그리고 비싸겠죠. 그러니까 누가 미술을 구매할 수 있을까요? 일부의 부유하거나 권력이 좀 있는 권력 계층만이 주문을 하고 소유할 수 있었다면은 이 앤디 워홀의 작품은 실크 스크린이라는 방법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했기 때문에 다수의 사람들이 이 작품을 소유하고 또 이 미술 문화를 향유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말 그대로 팝 아트가 된 거죠.
대중의 이미지를 차용하고 상업적 기법으로 제작된 작품은 여기 아래 보이는 것처럼 반복적인 방법으로 나타나게 되었고, 이 반복이라는 것을 미술 용어로 tautology라고 합니다. 기억 한번 해두세요. Tautology. 자, 그래서 앤디 워홀의 미술 세계를 요약을 해본다면 첫 번째, 대중의 이미지를 미술적으로 활용했다는 점, 두 번째, 이 순수 미술과 대중미술의 경계를 허무는 의의가 있었다는 점, 대중 이미지를 순수 예술의 이미지로까지 격상을 시켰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첫 번째, 차용이라는 방법. 차용이 무엇이냐면은 이미지를 빌려와서 사용하는 것을 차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판화의 기법 중에 하나이죠. 실크스크린이라는 방법으로 이미지를 대량 생산 및 복제를 하게 되고 상업적인 기법을 사용을 하게 됨으로써 이 예술의 팩토리, 공장처럼 찍어내는 팩토리 아트라는 별명이 생기게 됩니다. 선생님이 2021년 2월 26일부터 시작하고 6월 27일까지 하는 앤디워홀 전시를 갔다 와봤어요. 서울의 여의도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6개의 섹션으로 나뉘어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표를 산 이렇게 사진을 찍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전시를 한번 가봤으면 좋겠어요. 간략하게 전시장의 어떤 느낌이나 분위기 같은 것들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앤디워홀 전시장에 가니까요, 이렇게 서문이 써 있더라고요. 특히 중요한 부분을 같이 함께 살펴볼까요? 앤디 워홀이 활발하게 활동을 시작한 시기는 1960년대 미국 시대이다. 미국은 많은 사업이 부활하고 첨단 비즈니스 기술이 출현하며 새로운 경제의 호황이 열린 재건의 시기였습니다. 자연히 상업 광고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마케팅 전략에 따라 상품은 전혀 새로운 매력과 강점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이었죠. 다양한 매체에 반복해서 노출될수록 상품의 인지도가 높아지는 것은 광고와 이미지가 지닌 신성한 힘이었습니다. 이 앤디 워홀이라는 작가는 이미지가 반복될수록 사람들의 머릿속에 각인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똑똑한 화가였던 거죠. 이 이미지들을 반복이라는 요소를 통해서 미술사의 방향을 아주 획기적으로 바꾸는 이 팝아트를 창시하게 되는 거죠.
이미지의 대량 반복을 위해서 판화, 그 중에서도 실크스크린 기법을 구사했습니다. 거기에 개성 있는 색감, 시대를 반영하는 소재, 그리고 아티스트의 특유의 자유분방함을 더해 앤디 워홀이라는 브랜드를 새롭게 탄생시켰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생산이라는 것을 해냄으로써 예술과 상업의 경계를 철저히 허물었지만 앤디 워홀은 늘 예술을 향한 열정을 품고 있는 아티스트였다. 그리고 급격하게 바뀌는 유행을 누구보다도 빠르게 알아채는 시대를 앞선 아티스트였다라는 서문을 보게 됐습니다. 제가 아까 설명했던 내용을 이렇게 좀 풀어서 설명이 되어 있네요. 아까 이야기했던 마릴린 먼로의 실크스크린 작품입니다. 반복, tautology 방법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죠. 대중 이미지를 이용한 작품입니다. 서문에 예술은 대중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라고 써있는 문구가 있었는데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자, 그리고 이런 인물을 그린 작품들도 볼 수가 있었고요. 폴라로이드 사진을 이용한 작품들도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모든 것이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지만 모두가 그것을 보는 것은 아니다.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보는 모든 것들이 다 저마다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놓쳐버리는 것은 아닐까요? 모두가 그것을 보는 것은 아니지만 특별한 눈으로 바라보면은 아름다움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 사진은요, 앤디 워홀 전시장의 이렇게 사진인데요. 이런 구조물들 앞에서 사진을 찍고 뭐 그런다면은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전시 가서 다양한 사진들을 찍고요. 또 소중한 추억을 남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화산이 뻥 하고 터지는 드로잉 작품이 있고요. 또 이건 뭘까? 이거 뭔지 잘 모르겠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좀 인상적인 작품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니까 <laughs> 저도 전시장에 가가지고 사진 찍어봤어요. 이렇게 예쁜 사진들 한번 남겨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 보니까 커다란 바나나가 있는데 이렇게 앤디 워홀이 이런 바나나 판화 작품을 만든 것도 있습니다. 코카콜라 광고인데요. 굉장히 개성 있고 아주 임팩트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 있고요. 당시의 연예인들을 이렇게 팝아트로 나타낸 작품들도 있었습니다. 자, 요거는 전시 마지막에 있는 이제 부스인데 여기서 사람들이 줄을 서서 이렇게 사진을 찍더라고. 그래서 선생님도 한번 사진을 찍어봤어요. 찍으니까 굉장히 사진 잘 나오는 그 위치더라고. 그래서 친구들끼리 한번 가서 여기서 좋은 추억을 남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팝아트의 대가인 앤디 워홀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고요. 팝아트의 특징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소개해 보았습니다. 팝아트 작가들이 몇 명 더 있는데요. 나중에 수업 시간에 조금 더 다루어 보도록 하고요. 이번 팝아트 그리고 앤디 워홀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